중국이 탐낸 한국 장갑차 기술. 우리나라 장갑차가 오십 일간 압류를 당한 후 칠 년 뒤 놀랍도록 유사한 중국 장갑차가 등장한다면 단순한 우연이라고 봄. 이천십 년 사우디 전시회를 마치고 귀국하던 한국의 케이 이십일 장갑차가 홍콩에서 세관에 의해 압류되었는데 공식적인 이유는 서류 미비였으나 오십 일이라는 이례적으로 긴 시간 동안 억류되었음. 그로부터 칠 년 후 이천십칠 년 중국은 브이엔 십칠이라는 새로운 장갑차를 공개했는데 중국은 완전한 자체 기술로 개발되었다고 주장함. 하지만 이전까지 군용 디젤 엔진 하나 제대로 만들지 못했던 중국이 갑자기 케이 이십일에 버금가는 엔진을 개발했다고, 또 케이 이십일의 외형적 디자인과 주요 특성이 거의 동일했고 압류 사건과 브이엔 십칠 개발 시점 사이의 시간 연관성 등의 이유로 의혹을 제기했는데 중국이 한국 기술을 복제했다는 직접적인 증거는 공개된 바 없음. 중국은 브이엔 십칠로 세계 시장 진출을 노렸지만 결과는 참담하게 실패했고 아이러니하게도 이 사건을 계기로 한국 방산업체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켜 더 강력한 기술 개발로 이어졌다는 점이 오늘도 한국의 방산기술은 세계를 향해 당당히 전